이거는 아, 우리나라도 옛날에 뭐 곤장치는것도 있었다고 막 그러는데, 아, 이거 혓바닥 가지고 죄를 지면요, 그냥 안 고쳐져. 대한민국의 공무원들 이 썩어 빠진 정신을 그냥 고쳐지겠냐고. 안 고쳐져. 대한민국 공무원들의 썩어 빠진 이 사고방식, 이 대가리를 이걸 정상으로 가려고 하면 <clears throat> 뻔때를 보여야 돼, 뻔때를. 제가 그랬잖아요. 싱가포르에서 태영은 이거 지금 실행하고 있는데, 응? 이거 이게 보는 앞에서 반은 죽여놓으면 어떻게 나쁜 짓을 할 수가 있냐고요. 깡패들이요? 조폭들? 아휴, 제가 아침에도 방송을 해, 했나 어제 했나 모르지만 <clears throat> 옛날에 우리 둘이 새끼가 순놈인데 제가 그랬잖아요. 저는 개 좋아해요. 아주 고양이도 좋아하고 사람들도 좋아하고 죄진 놈들 말고 사기꾼 말고 좋아해요. 주인을 물으려고 이빨을 갖다가 드러내서 죽여놨다니까. 뭐 묶었는데 뭐 볼 게 뭐 있어. 예? 다른 사람들 물릴까 봐 그랬는데 관계없어. 물리면 물리는 거지. 죽인다고 그냥. 오줌을 싸. 오줌을. 한 십오 년 되는 것 같은데 오줌을 싸. 오줌 싸도 반은 죽여놓으면 똥을 싸. 사람도 마찬가지요. 사람도. 깡패들이 뭣도 모르고 그냥 여럿이 그냥 문신하고 등치 뭐 좋은 애들끼리 몰려다니면서 그냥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는 사람들 짓밟는데, 이건 몰라서 그러는 건 몰라서 안 맞아봐서 안 맞아보니까 그렇게 나쁜 짓을 하는 거지. 똥 싸도록 맞으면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? 어떻게 깡패를 헤쳐먹고 살 수 있어? 어떻게 그, 어? 돈 없는 사람들은 돈 빌려주고 뭐 몇천 프로씩 완전히 그냥 이렇게 어떻게 할 수 있느냐고. 반은 죽이는데. 뭐 옛날에 삼청교육대 뭐 전두환 대통령 때인데 억울한 사람도 있지. 뭐 정화이원 옛날에 울산에서 제 친구도 울산공고 친구들이 세 놈이서 삼청교육대 갔다 왔다고 이제 그때 그러더라고. 억울한 사람도 있지. 제 친구들은 나쁜 짓 해다가 여러 명이서 성폭행에다가 이제 걸려가지고 삼청교육대 가가지고 자살하려고 동, 손목 가지고 동맥을 끊다가 이제 걸려가지고 반은 죽었다고 이제 이렇게.